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영훈입니다. 자, 먼저 뭐 추천드리기 전에, 네, 추천도 아닙니다. 이거 뭐 판매자분하고 이렇게 뭐 얘기를 했기 때문에 무조건 보시는 여러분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무조건 전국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 땡처리에다가 같은 땡처리들이 또 많이 몰려있죠. 네, 같은 의류라도 뭐 같이 막 80%, 85%, 뭐 70% 막 땡처리, 같은 땡처리, 같은 모델 땡처리라도 제가 판매자분하고 같이 통화해서 여러 개 올려드리는 거는 전국 땡처리에다가 또 그 땡처리에서 또 가장 최저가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구매를 하는 거는 제 컨텐츠 댓글창 있죠. 바로 지금 보시는 댓글창, 댓글창 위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리니까 이거는 바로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구매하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링크 댓글창 맨 위에 보면 고정 링크 있습니다. 링크 그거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들어가니까 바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돼요. 뭐 판매자분하고 직접 통화하고 이거 전국 최저가 맞습니까? 그리고 전국 최저가에서 또 땡처리, 그리고 그 땡처리에서 다른 판매자 경쟁량보다 중에서 또 가장 최저가가 맞습니까? 또 땡처리 더 합니까? 해갖고 완전히 확인하고 제가 또 따로 2차적으로 확인해가지고 완전 땡처리이기 때문에 이 가격 밑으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리는 거예요. 자, 얘도 지금 오늘 비 오고 바람 불고 춥고 가장 좋죠. 지금 이런 날씨에 입기 최적입니다. 최적인데 뭐 그만큼 그거를 받쳐주는 대응하는 기능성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뭐 낚시복을 추천드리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성 자켓을 추천드리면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뭐 수중전을 특별히 뭐 딱히 뭐 감행해라고 뭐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수중전보다는 수중전 비스무리한 뭐 아침에 안개, 특히나 저번 주에 제가 이렇게 출조했을 때 여러분들도 뭐 저번 주말에 출조하신 분들이 뭐 계실지 모르겠는데 안개 엄청나게 많이 꼈어요. 자욱하게 가만 앉아서 그냥 낚시만 하고 있는데도, 아침부터 낚시만 하고 있는데도 바람 불면서 바닷가 근처가 되다 보니까 해무, 안개, 수증기 같은 것들 엄청나게 옷에 늘어붙고요. 찝찝합니다. 옷이 무게가 점점 더 올라가고 활동하는데, 이런데 이제 방수가 안 되든지 뭐 발수 기능이 없다, 그러면은 일반 뭐 다운 점퍼, 보온 자켓 그런 걸 입게 되면은 물을 흡수하게 되면 상당히 무뎌져요, 사람이. 그리고 찝찝하고 안에 습기 이제 침투하고. 자, 얘는 지금 입기가 딱 좋은 게, 제가 앞에도 이제 한 설 연휴 전에 여러분께 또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 다른 거를, 다른 모델 추천드렸죠. 얘는 지금 이제 걔보다는 이제 또, 지금 이제 봄 다가오는 봄, 지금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봄이라든지 뭐 늦봄까지, 여름 이제 되기 전까지 충분히 뭐 노지에서 뭐 밤에 특히 필요한 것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얘는 특히 지금 가운데 부분이 지금 뭐 기본적으로 방수나 이제 이런 거는 뭐 설명을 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방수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보온 기능, 방수 기능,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후드 뭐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후드는 내장형입니다. 예, 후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후드 뭐 혹시나 뭐 후드 착용할 일도 많이 있을 거예요. 또 혹시나 뭐 수증기 이런 것들에 대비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간혹 약한 비, 지금 밖에 보면은 좀 약하게 비가 때리는데 이럴 때 이제 후드 꺼내가지고 뭐 착용하실 뭐 경우도 있을 거고요. 후드는 또 내장형이 안에 보시면은 예, 목 안에 그냥 말아서 넣기만 하면 되고, 예, 목 안에 그냥 말아서 넣기만 하면은, 예, 그냥 후드는 또 사라집니다. 예, 필요할 때 후드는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뭐 발수, 방수 기능 들어가 있고, 예, 기본적으로 보온 기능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열선, 예, 반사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얘 지금 이제 얘는 지금 또 앞에 추천드린 것보다 좀 다른 게 초경량, 얘도 똑같아. 초경량이 또 가볍습니다. 초경량처럼 또 엄청나게 가볍고요. 가볍다 보니까 당연히 활동성 올라가고, 비가 온다든지 뭐 요즘처럼 이제 습기가 많이 뭐 이렇게 안개, 해무, 연무가 이렇게 많이 끼는 날씨, 또 오밤중에도 많이 끼죠. 갑자기 또 특히 또 아침 저녁에 또 더욱더 많이 끼고요. 그럴 때 뭐 습기 침투하는 거 일단 뭐 기본적으로 방수, 발수가 되다 보니까 뭐 그런 거 옷무게 갑자기 늘어난다든지 무거워진다든지 그런 것도 없고요. 가운데 본판 쪽이 좀 보온 기능이 확실히 좋고, 팔 쪽은 또 좀 보면은 좀 얇아요. 팔 쪽에. 예, 팔 쪽이 얇아가지고 지금 같은 처럼 이제 활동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겨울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헤비 다운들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좀 두껍죠. 전체적으로 어차피 이거는 뭐 안 춥지 않아야지 우리가 뭐 활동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몸판 전체도 지금 보온이 지금 잘 되지만은 팔 같은 데는 이제 조금 얇게, 예, 그리고 활동성이 상당히 원활하게 도록 이제 패턴이 들어가 가지고 팔 활동성이 상당히 좋아요. 활동성 상당히 좋고, 기본적으로 뭐 이런 건 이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뭐 방수 지퍼, 쭉 뭐 방수 지퍼, 뭐 방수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뭐 이런 거 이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방수 지퍼. 그리고 대용량 주머니. 이 주머니가 지금, 예, 제 성인 손 뭐 여기 보시면은 대용량 주머니가 지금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하단에 전부 다 <laughs> 주머니입니다. 용량이 엄청나게 커요. 예, 용량이 엄청나게 큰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고, 지금 뭐 가격이 뭐 출시 가격에는 이제 또 30만원 정도 되는 출시 가격인데, 예, 지금 얘는 지금 5만원으로 빠졌습니다. 거의 이제 5만원. 예, 5만원이다 하면은 여러분께 제가 함부로 땡처리다, 뭐 감히 뭐 단돈 5만원이다 말씀 안 드리죠. 단돈 5만원이면 요즘 뭐 지금 타 브랜드 넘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5만원으로 지금 티셔츠도 한 장 못 사요. 지금 뭐 보온가을용 지금 제가 여러분께 땡처리를 잡아드리는 뭐 브랜드에 한해서는 간혹 이렇게 뭐 몇천 원부터 뭐 10,000원 이렇게 있지만은, 웬만적으로 지금 본격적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땡처리들 브랜드에서는 지금 사이즈 다 있고, 여러분들 지금 디자인이라든지 색상이 뭐 구리다, 색상 이 색상 했는데 지금 이런 검정 색상에 지금 괜찮은 걸로 뭐 티셔츠 지금 하려고 하면은 제가 어떤 브랜드 특정지는 브랜드를 뭐 찝진 않겠지만 지금 뭐 단돈 5만원으로 티셔츠 한 장 못 사는 브랜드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 얘 같은 티셔츠도 필요도 없고요. 지금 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오늘부터 만약에 뭐 출조한다, 내일부터 출조한다, 요번 주말부터 출조를 하신다, 뭐 등산을 한다, 아니면 그냥 시내에서 그냥 입고 다닌다 하셔도 모든 뭐 장르에 투입을 다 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모자 놓고 실내에서 착용할 때는 그냥 모자 놓고 실내에서 좀 만약에 뭐 내 사무실 실내 좀 추운 곳이다 그러면은 모자 후드 집어넣고 실내에서만 그냥 착용하고 계셔도 되고요. 밖에 나가서 이제 뭐 바람이 분다, 자연적으로 이제 방수나 발수가 되는 의류 같은 경우는 이 원단 자체가 뭐 방풍 기능이 따라가죠. 자연적으로 바람 아무리 뭐 치고 해도 내 몸 자체는 그냥 따뜻하게 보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완전 헤비보다는 이제 경량급의 헤비, 경량 다운 쪽으로 들어가 있고, 팔 같은 경우는 이제 활동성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저번에 추천드렸던 건 팔 안에 보면 이중 에라 안감으로 막 들어가 있죠. 여기가 보면 이제 두껍게. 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홀겹으로 이제 안에 물론 안감은 있지만은 이제 얇게 돼 있어요. 팔 활동성이 상당히 좋게 됐어요. 팔 활동성이. 기본적으로 뭐 보온 기능, 요 반사판 기능, 예, 반사판 기능, 예, 반사판 기능. 몸만 따뜻하고, 우리 그러니까 베스트를 입었는데 조끼, 다운 조끼를 입었는데 팔은 자유롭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뭐 얘 지금 저번 주, 저저번 주부터 여러분 설 연휴 전부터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지금 이 브랜드의 지금 뭐 상의 자켓들 몇 번 다 입고 나왔는데 확실하게 가볍다는 거. 그리고 뭐 품질은 지금 이제 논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필요한 장르에 지금 투입되는 뭐 우리가 낚시라든지 등산이라든지 캠핑이라든지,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시내에서 이렇게 비가 지금 오늘같이 오락가락하는 날씨, 이런 날씨에 출퇴근용으로 뭐 디자인이 너무 뭐 독특하지도 않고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 추천드렸던 뭐 색상 뭐 너무 뭐 이 색상은 너무하다, 이 색상은 좀 너무 독특하다 하는데 아무 무늬도 없어요. 그냥. 네, 아무 무늬도 없고, 얘도 지금 똑같아요. 또 다운인데 다운 새는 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다운 자, 보시면은 얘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다 보시면은, 네, 바깥에도 지금 다 보시면은 여기 뭐 겹겹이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일직선을 펴고 보면은 지금 뭐 봉제 없어요. 무봉제로 들어가 있어요. 무봉제. 이 봉제가 없어요. 지금 봉제창이 없어요. 무봉제 없어요. 뭐 다운 이렇게 세워 나와가지고 뭐 나간 거 다운 세워 나갈 일도 없고요. 네. 안에 요거 특허, 전매 특허 발열 다운이 들어가 있고, 안에가 또 상당히 만져보시면 요거 구매하셔가지고 안에 한번 이 바깥 원단이나 안에 원단이나 한번 만져보세요. 지금 얘는 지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가지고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네. 저 웬만하면 뭐 이런 의류 가지고 이제 부드럽다까지 설명은 안 드리는데 상당히 옷이 부드러워요. 우리 뭐 뽀송뽀송, 아주 뽀송뽀송한 이불 덮고 밤에 잠 잘 오듯이 아주 뽀송뽀송합니다. 네, 쾌적하죠. 그만큼 쾌적하고요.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방수 투습이 되는, 방수 투습되는 기능에 기본적으로 보온 기능, 그리고 이제 과하지 않은, 봄 지나고 이제 또 여름 한철은 못 입어요. 당연히 여름 한철은 절대 못 입습니다. 예, 여름 한철은 뭐 입는다고 제가 여러분께 굳이 뭐 억지로 강조할 필요는 절대 없는 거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뭐 여름 지나고 한 9월 중순 지나서 또 어느 순간 이제 갑자기 또 기온이 내려가는 그런 시점부터는 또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얘는 지금 경량성의 다운, 경량 다운, 경량 자켓에, 경량 다운이라고 하더라도 뭐 좀 이렇게 후드 나오면서 이제 방수 발수가 되는 뭐 경량 다운이 아니고요. 얘는 이제 거의 낚시복조로 나온 의류이기 때문에 기능성이죠. 고기능성. 방수 투수되고 뭐 기능적으로 낚시복으로 활용하려도 충분히 낚시복으로 이제 후드 빼서 이제 낚시복으로 활용도 가능하니까, 여러 가지 뭐 제가 설명드릴 거 앞에 설명드린 거에다가 이제 부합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얘는 이제 조금 경량식으로 이제 나왔다. 예, 우리 경량 패딩 앞에 게 이제 조금 더 보온력이 강화되어 있다면 얘는 또 이제 보온력이 기본적으로 몸 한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고 경량 쪽이 좀 양쪽 팔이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후드 다 덮어 쓰고 뭐 비 내리는 날 굳이 수중전을 제가 여러분께 감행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지만은 뭐 산행을 하신다든지 등산하시다가 뭐 낚시를 하시다가 뭐 비가 내린다 그러면은, 예, 후드 덮어 쓰고 완벽하게 뭐 보온이라든지 방수 발수가 되니까는 기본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는 이거 여러분께 뭐 딴 거 없어요. 이런 의류가 나왔을 때 판매자분하고 통화가 되면은 딴 거 없어요. 그냥 전국 최저가 땡처리에다가 또 그 땡처리에 있는 경쟁자들 중에서 또 더욱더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제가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공급을 해드릴 수 있는 중간에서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은 그걸로 저는 최고 만족입니다. 네, 최고 만족이고요. 이 지금 상태로 봤을 때 타브랜드 넘어가면은 그냥 무조건 몇십만 원이죠. 네, 타브랜드 넘어가면 무조건 몇십만 원. 방수 투습에 뭐 보온 기능에 발열 반사판 장착되어 있고 뭐 방수 지퍼에다가 뭐 이런 퀄리티 분위기 정도에 하면은 원래 이 장카 브랜드 자체도 원래 다른 타 브랜드 뭐 몇십만 원짜리 낚시복이라든지 몇십만 원짜리 뭐 방수 투습이 되는 자켓들하고 동급으로 품질은 나왔고요. 동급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뭐 땡처리에다가 전 사이즈 다 있고 하니까 댓글창 맨 위에다가, 네, 댓글창 맨 위에다가 고정 카테고리 바로 최저가니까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구매는 지금 단돈 5만원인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가 지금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패션 플러스예요. 예, 판매자분이 패션 플러스에 최저가로 만들어 놓겠다고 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뭐 패션 플러스 구매를 하신 적이 없으신 분들은 신규 가입 쿠폰, 신규 가입하시면은 본인 쿠폰이 아니더라도 뭐 사모님이라든지 자녀분이라든지 뭐 새로 신규만 가입하면 10% 쿠폰을 주죠. 예, 10% 쿠폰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할인 쿠폰 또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예, 쿠폰 다 때려받고 하면 4만원대까지도 내려갑니다. 4만원대까지도. 예, 4만원대까지도 내려가기 때문에 뭐 타 브랜드 단돈 티셔츠 하나 정도 구매할 가격으로, 예, 고성능의, 예, 보온 기능, 방수 기능, 발수 기능, 방풍 기능, 여러 가지 기능들이 접목되어 있는, 뭐 품질은 뭐 더할 나위 없고요. 필요하신 분들한테서 구매하시면 뭐 상당히 만족할 것 같아요. 착용감부터가 상당히 뽀송뽀송하고요. 진짜 잠이 올 정도로 편합니다. 착용감이 그 정도로 잠이 올 정도로 상당히 부드러워요. 상당히 상당히 부드럽고 착용감, 그리고 활동할 때 상당히 또 가볍게 가벼운 활동성, 경량이다 보니까 그 뭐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 메인 사진, 메인 여기 패션 플러스 카테고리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판매자 카테고리 여기 이제 들어와서 보면은 목 부분이 지금 이제 후드가 지금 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지나칠 수가 있는데 후드가 내장되어 있어요. 후드가 내장되어 있고, 이 후드 내장되어 있는 이 상태로 착용을 해도 목 부분이 상당히 따뜻하기 때문에 뭐 날씨 같은 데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 기상캐스터 분들이 설명하는 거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목만 따뜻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체감 온도가 2, 3도는 올라간다는 거. 그건 뭐 다 아는 사실인데, 목만 후드를 꺼내지 않고 목만 이렇게 놔둬도 목이 거의 하프 이상입니다. 하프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목만 이렇게 내장된 상태만 해도 목도 상당히 뽀송뽀송해요. 제가 뽀송뽀송하다고 강조하는 거는 이 목 부분이 너덜너덜하고 막 덜덜덜하고 거칠거칠하면은 상당히 착용을 못 하는데, 우리 낚시복 같은 데서 이렇게 지퍼 이런 거 쫙 올렸을 때 보면 이 양쪽 갈라지는 부분이 턱 막 찌르는 경우 같은 거 있죠. 그런 경우 없이 상당히 뽀송뽀송하게 목 부분이 따뜻해요. 그때문에 뭐 후드를 꺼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기본적으로 목 부분이 또 다시 따뜻하기 때문에 또 보온이 되고요. 비가 온다, 뭐 눈이 온다, 아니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에 뭐 써야겠다 하면 꺼내가지고 후드 쓰시면 됩니다. 후드 자체도 또 방수 방풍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자, 아주 밋밋하게 이제 단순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뭐 색상이 너무 이제 뭐 요란하다, 뭐 하시는 분들, 이 점잖은 색상으로 되어 있죠. 점잖지만은 우리가 거친 환경 어디든지 다 대입이 됩니다. 다 투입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앞에 말씀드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가운데 부분이 이제 좀 보온력이 강화되어 있어요. 상당히 강화되어 있고, 이 팔 부분은 이제 좀 이제 조금 팔 부분이 그렇다 해서 지금 뭐 다운이 아닌 게 아니고요. 팔 부분이 앞에 제가 막 이중 카라, 이중 에라 들어가 있고 막 팔 부분도 같이 두껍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팔 부분은 조금 약보온으로 되어 있어요. 약보온 기능으로. 그렇다 보니까 활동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몸판만 다 때려주면서 팔 부분은 적당한 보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활동하는데 상당히 좋아요. 입고 있으면 그냥 요 머리부터 해가지고 요 몸까지는 상당히 따뜻하고요. 팔 부분 상당히 활동성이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직접 제가 이렇게 뭐 낚시를 이렇게 해보면은 상당히 편해요. 상당히 편하고, 색상은 뭐 요렇게 지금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단순한 색상, 블랙 카키. 이건 뭐 됐고요. 뭐 제가 뭐 따로 뭐 설명드린 거 없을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이제 헤비가 아니고 미들 다운 자켓, 미들. 미들로 돼 있어요. 그러게 이제 과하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뭐 3월달, 2월달, 지금 2월달, 뭐 당장 이번 주, 다음 주, 뭐 2월달 날씨 보면 아침에는 뭐 영하 한 2, 3도, 낮에는 한 5, 6도 돼 있어요. 요게 뭐 한 3월달 정도까지는 그렇게 될 거고요. 한 4월달 들어가면은 이제 뭐 아침 온도가 이제 뭐 한 4, 5도, 낮 온도 뭐 한 15도, 뭐 이런 식으로 될 건데, 그럴 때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밤에는 또 뭐 기하급수적으로 온도가 내려가죠.
뭐 착용하고 있으면은 얘 하나 가지고 또 한여름 제외하고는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많고, 구입을 해두면은 이제 내가 적시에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많고 또 사용할 수 있는 방면이 또 상당히 많아요. 출퇴근용으로 그냥 입으셔도 되고 앞에 말씀하신 뭐 아웃도어 노지로 나가셔도 되고, 원래 노지로 나가는 옷인데 디자인 자체가 노지로만 우리 전용 낚시복 같이 막 용무늬 들어가 있고 막 불꽃무늬 들어가 있고 막 색상 막 배합 여러 가지 되어 있는 거, 앞에 제가 뭐 추천드린 거 중에서 이제 노지 전용으로만 갈 필요가 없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출퇴근용, 그리고 출근하셔가지고 또 뭐 실내에서도 카라 놓고 목 놓고 실내에서도 만약에 뭐 춥다 그러면 그대로 착용하고 계셔도 상당히 편하니까 기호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일리, 여기도 이제 데일리로 입으시는 가볍고 따뜻한, 가볍고 따뜻한 코트형 다운입니다. 이제 가볍고 따뜻한. 그렇지만은 뭐 방수, 발수, 방풍 모든 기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온 기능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지금 여기 요렇게 볼 때 지금 후져요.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저도 솔직히 요렇게 보니까 좀 후져요. 근데 지금 제가 막상 입고 거울 앞에 서면은 여기 지금 자세가 좀 나옵니다. 이 아무리 이렇게 해도 지금 자세가 좀 나오는 옷이에요. 이게 지금 옷이. 옷 자체가 여기 모델이 보면은 상당히 자세가 나와요. 여기 지금 상당히 이제 심플하게 사진을 찍어놨는데 자세가 나옵니다. 뭐 옵션에 지금 뭐 블랙, 뭐 다 사이즈 다 있고요. 카키 사이즈가 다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뭐 여기 지금 이제 55,000원, 쿠폰 적용하면 54,000원, 54,000원 무료 배송이고요. 출시 가격은 뭐 거의 30만 원 가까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0만 가까이 나가고, 여기도 이제 보면은 뭐 신규, 회원가입 신규 하면 뭐 10% 있죠. 제가 앞에도 말씀, 저도 이거 여러 번 써먹었어요. 저도 제 명의로 아주 옛날에 벌써 써먹었고, 뭐 부모님 명의로도 써먹고, 와이프 명의로도 써먹고, 저도 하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구매를 한다. 그러시면은 받을 수 있는 쿠폰들 다 받으셔가지고 4만원대, 쿠폰 다 받으면 4만원대까지 내려갑니다. 4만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컨텐츠 댓글 첫 번째 창에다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제가 링크를 안 거는 게 있고 링크를 거는 게 있습니다. 링크를 안 거는 건 제 자의적으로 여러분께 땡처리를 찾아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올려드릴 때는 또 어떤 판매자분이 갑자기 가격을 내릴지, 또 갑자기 뭐 몇 시간 안에 뭐 품절이 되고 또 사라지고 링크가 뭐 가격이 올라가는 링크가 있고 내려가는 링크, 제가 함부로 이렇게 링크를 못 걸어요. 근데 이렇게 판매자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최저가다 이렇게 지금 이 시홀스 자켓을 지금 치보면은 지금 5만원 4천원 무료 배송이에요. 근데 지금 다른 판매자분들 보면 5만 8천원, 뭐 6만 9천원, 8만 8천원까지 가격이 올라가요. 근데 이거는 이제 판매자분하고 제가 여러분께 단독으로 최저가로 공급할 수 있도록 제가 중간에서 하는 제 역할을, 그게 기쁨입니다. 제 기쁨이고요. 했기 때문에 요거는 링크를 바로 걸어서 여러분께 뭐 다른 데 뭐 볼 필요 없이 최저가로 구매하셔라고 이렇게 링크를 바로 걸어드립니다. 제 컨텐츠 바로 위에 댓글창에 첫 번째 링크에 있으니까 링크 그대로 클릭하셔서 필요하신 분 들어오셔 구매를 하시고요. 구매하시면서 여기 신규 회원 가입 쿠폰, 본인이 벌써 써먹었다 그러면은 사모님이라든지 뭐 자녀분 거 해가지고 10% 또 할인 받고요. 여기 쿠폰 기본적으로 받으셔가지고 4만원대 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 또 이제 무료 배송이니까 여기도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한겨울용 좀 분위기가 안 나요. 네, 겨울용, 한겨울용 분위기가 나지 않고 이제는 뭐 지금부터, 예, 지금도 추워요. 근데 사실, 예, 지금도 사실 춥습니다. 예, 지금 추운데 지금 요런 이제 영하 10도가 넘어가지 않고 영하 뭐 아침에 2, 3도, 뭐 낮에 뭐 한 4, 5도, 그리고 또 바람 막 불고 하는 이런데 대비하기 상당히 좋은 자켓입니다. 그 정도의 이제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고기능성 자켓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안에 갖고 저렴하게 구매하시고요. 잘 착용하고 이 가격에 정말 이런 옷 정말 잘 구입했다, 예, 만족하시면 제가 뭐 그걸로 저는 기쁨 끝입니다. 예, 그게 그냥 저의 최고 만족이고 최고 기쁨입니다. 자, 비는 뭐 내일 오전까지 온다고 되어 있는데, 예, 지역에 따라서 눈이 오는 것도 있고요. 예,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요번 주말은 날씨가 좋습니다. 예, 그렇지만 요번 주말 날씨도 보면은 아침 온도는 거의 영하권에 가깝고요. 낮에는 또 뭐 많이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또 추울 거예요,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구매하시고요. 안전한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